휴대폰 잠금 화면을 이렇게 동영상으로 설정을 하거나 이런 배경화면, 이런 배경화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오늘은 휴대폰의 잠금 화면을 동영상으로 설정하는 방법과 비가 내리거나 눈이 내리는 모습을 배경화면과 잠금화면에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동영상으로 잠금 화면을 설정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휴대폰을 켜서 설정 눌러주세요. 찾기 힘드신 분들은 손가락으로 바탕화면 윗부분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우측 상단에 설정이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아래로 내리면 배경화면 및 스타일 메뉴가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 사용 중인 잠금 화면과 배경화면이 보이는데요. 잠금 화면을 동영상으로 바꿔볼게요. 배경화면 변경 눌러주세요. 그리고 갤러리 메뉴에서 동영상을 눌러줍니다. 그럼 동영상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잠금 화면으로 설정하고 싶은 동영상을 선택해 줍니다. 저는 귀여운 아기의 동영상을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선택을 하고 우측 상단에 완료 눌러주세요. 그럼 미리 보기 화면이 뜨는데요. 하단에 보면 동영상이 너무 길고 용량이 크다고 나옵니다. 잘라내기를 누르고 이 부분을 이렇게 움직여서 원하는 부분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완료 눌러주세요. 우측 상단에 완료 눌러줍니다. 그럼 휴대폰의 잠금 화면이 이렇게 동영상으로 설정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금 화면으로 동영상 여러 개를 설정해 둘 수도 있는데요. 동영상을 선택할 때 이렇게 여러 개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완료 눌러주세요. 길이가 긴 영상은 잘라내기로 길이를 맞춰줍니다. 우측 하단에 완료 눌러주세요. 다른 영상들도 내가 원하는 부분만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설정이 다 되면 우측 상단에 완료 눌러줍니다.
이렇게 터치를 할 때마다 잠금 화면이 내가 설정한 동영상들로 계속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가 내리거나 눈이 내리는 영상을 잠금 화면이나 배경화면으로 만들 수 있는데요. 동영상이 아닌 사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휴대폰을 켜서 바탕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스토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빨간 바탕화면에 바구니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요. 눌러주세요. 우측 상단에 돋보기 모양을 누른 뒤 굿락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생긴 앱이 나오는데요. 오른쪽에 설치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가 되면 재생 모양의 버튼이 보이는데요. 눌러주세요. 이용 동의가 나오면 동의 눌러줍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하단에 보면 갤럭시 꾸미기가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서 원더랜드를 찾아줍니다. 오른쪽에 설치 눌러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앱이 상단으로 올라가는데요. 위로 올려서 찾은 뒤 원더랜드를 눌러줍니다. 하단에 시작 눌러주세요. 그럼 액세스 허용창이 나오는데요. 모두 허용 눌러줍니다. 배경화면을 만들 수 있는 화면이 뜨는데요. 위에 있는 움직이는 배경화면 만들기 눌러줍니다. 새로 만들기 눌러주세요. 그리고 갤러리 눌러줍니다. 배경화면으로 만들고 싶은 사진을 선택해줍니다. 예쁜 사진이나 배경화면으로 설정해둘 사진을 미리 다운받아 놓으면 훨씬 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사진으로 해볼게요. 손가락으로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서 위치를 조절해 줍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갤러리 아이콘이 있는데요. 눌러주세요. 효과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파티클 프리셋 눌러줍니다. 여러 가지 효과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원하는 효과를 선택해 줍니다. 저는 눈을 선택해 볼게요. 선택을 하면 효과를 세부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세부 설정을 해줘도 되는데요. 저는 기본 설정으로 해볼게요. 하단에 미리 보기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한여름에 눈이 내리는 배경화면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경화면이나 잠금화면으로 적용을 하려면 우측 상단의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목을 바꾸고 저장 눌러주세요. 그리고 좌측 하단에 배경화면으로 설정 눌러줍니다. 그럼 바탕화면으로 설정을 할지 바탕화면과 잠금화면 모두 적용을 할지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둘 다 적용을 해볼게요. 홈 버튼을 눌러서 바탕화면으로 나가면 이렇게 눈이 내리는 배경화면으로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금화면도 확인을 해볼게요. 잠금화면도 이렇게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금 화면만 이 배경으로 하고 바탕화면은 다른 걸로 바꾸고 싶다면 설정에 들어가서 바탕화면만 다른 사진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새로 만들기를 누르고 갤러리를 누른 후 사진을 선택하고 우측 하단의 갤러리 아이콘을 누른 뒤 파티클 프리셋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비를 선택해 볼게요. 미리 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비가 내리는 배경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이름을 바꾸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좌측 하단의 배경화면으로 설정을 누른 뒤 홈 화면을 누르면 배경화면이 이렇게 비가 내리는 사진으로 바뀌게 됩니다. 예쁜 사진이나 특별한 사진으로 나만의 개성이 담긴 특별한 배경화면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